네, 출석. 안녕하십니까, 육군병장 윤대리입니다. 자, 금일은 2022년 1월 12일 수요일입니다. 자, 현재 시각은 오후 7시 40분이 됐고요. 지금 제가 나와 있는 곳은 여의도역입니다. 자, 오늘 저만 조금 기분이 싸한간 거예요. 오늘은 탁송콜을 하나도 타질 못했습니다. 네, 손 가는 것도 없었고, 또 탁송이 아예 거의 없었다라고 <laughs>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그냥 여유롭게 그냥 저녁 먹고 지금 여의도로 조금은 일찍 나와봤고요. 이쪽에서 오늘 스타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날씨가 많이 추워서 뭐 안에 엄청나게 껴입고 나왔습니다. 진짜 날씨 춥네요. 어제부터 상당하죠. 그러니까 우리 대리 선후배님들 진짜로 따뜻하게 입고 다니시고 오늘 좋은 콜 많이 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의 목표 매출은 250K로 한번 정해봤습니다. 아이고, 야, 양수리가 75,000원이 떴네요. <laughs> 네, 갈 수 없습니다. 네, 어찌됐건 그렇고요. 여기서 이제 존버 들어갈 거고요. 이제 여의도에서 스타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세컨 방을 지금 카톡방을 단체방 만들어 놨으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 많이 들어와 주시고요. 구독과 좋아요도 많이 눌러주시고 응원도 많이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 좋은 콜 잡고 올게요. 자, 좀 이따가 뵈시죠. 네, 윤대리입니다. 현재 시각 8시 29분입니다. 와, 정말 징하게 손 갈 게 하나도 없네요, <laughs> 진짜. 자, 그래서 5번 출구에서 맞은편에 여기, 네, 이쪽에서 지금 콜 올라온 거 잡았고요. 자, 정자동으로 가겠습니다. 정자. 네, 약속의 땅 정자로 가서 좋은 콜, 이제 콜파티 9시 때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좀 이따 뵈시죠. 네, 윤대리입니다. 현재 시각 9시 28분입니다. 자, 정자동에 잘 도착을 했고요. 한 10분 정도 대기하느라고 살짝 늦었습니다. 그래도 팁으로 10,000원 또 따로 챙겨주셔서 나쁘지 않게 왔습니다. 자, 정자에 지금 다 빠졌나봐요. 지금 오기 전에 그 신호가 걸렸을 때 풀을 잠깐 켜놨었거든요. 네, 이거 계양 오류동 75,000 포인트. 와, 정말 그림의 떡이더라고요, 진짜.
자, 지금 현재 카카오 1.5km를 해놓은 상태고, 야, 이게 다 빠졌나요? 올라오지가 않아요, 좋은 콜들이. 네, 어찌됐건 집중해서 좋은 콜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로지에도 0.5로 해놨지만 좋아 보이는 콜이 없어요. <laughs> 현재 일단은 또 집중해서 좋은 콜 한번 잡아보겠습니다. 자, 좀 이따 뵈시죠. 네, 윤대리입니다. 현재 시각 10시 3분입니다. 자, 오늘의 확실히 기운이 안 좋다 안 좋다 했는데, 야, 여기는 9시 25분? 30분 안에는 무조건 들어와야 될 것 같네요. 와, 싹 사라졌습니다. 그 목동이 35,000원에서 65,000원 딱 키워서 잡았는데 그게 타기사 배차였어요. 아, 그게 너무 아쉬웠는데 우리 톡방 형님께서 잡았더라고요. <laughs> 아이고, 그래서 뭐 대기하고 있다가, 자, 지금 그냥 일반가입니다. 일반가 잡았어요. 그냥 요거 부천 들어가는 거 5만원에 잡았습니다. 자, 요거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좀 이따 부천에서 뵈시죠. 이제는 부인천 빙과리 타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잠깐만요. 네, 윤대리입니다. 현재 시각 10시 58분입니다. 자, 상동 백송마을이라는 아파트에 잘 도착했고요. 자, 앞으로 좀 걸어 나가면 여기 상동역입니다. 위치는 나쁘지 않게 떨어진 것 같고, 지금 콜인, 야, 좀 애매해요. 그래서 어차피 한 11시 좀 넘어야지 이제 부인천은 이제 삥다리들이라도 뜨기 때문에 일단 상동역 쪽으로 걸어가면서 좀 또 좋은 콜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까 말했던 오프닝 때 말했던 250K는 개뿔입니다. 개뿔. <laughs> 완전 망했습니다. 망했어 오늘은. 아, 그래도 끝까지 한번 열심히 최선을 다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통은 2시까지는 그래도 콜이 어느 정도는 나오니까 열심히 해볼게요. 자, 고려해트 쪽, 요쪽, 네, 요 라인까지 좀 나가서 또 좋은 콜 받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좀 이따가 뵈시죠. 잠깐만요. 네, 윤대리입니다. 현재 시각 11시 4분입니다. 자, 상동역 쪽으로 걸어 나가면서 콜 하나 잡았습니다. 자, 확실히 11시가 넘어야지 조금 나오는 것 같아요. 자, 출발지는 여기 폴라리스 관광호텔이라는 곳이고요. 자, 도착지는 자, 관양동으로 나오는데 한가람 한양아파트, 왠지 느낌상은 지금 착지가 좋거든요. 그래서 일단은 한번 빠져나간 다음에 다시 뭐 들어오거나 아니면 가격 좋으면 또 딴 데로 가거나 그렇게 <laughs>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야, 그래도 다행이네요. 또 바로 나와줘서. 자, 안양에서 관양동일 겁니다. 네, 관양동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좀 이따 뵈시죠. 삼출 갑니다.
네, 내립니다. 현재 시각 11시 41분 됐습니다. 관양동 한가람 한양 아파트에 잘 도착을 했고요. 자, 위치는 뭐 나쁘지 않게 잘 떨어졌습니다. 지금 이제 범계역과 평촌역 사이 여기 안양시청 그쪽으로 좀 걸어가면서 또 콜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빠르게 좀 나와줬으면 좋겠습니다. 예. 그래서 이쪽으로 이동한 다음에 또 콜 잡고 올게요. 언남동, 언남동은 너무 그렇고, 예. 자, 요렇게 있습니다. 현재는 뭐 별로 없다고 봐야죠, 이 정도는. 네, 언남동 이거 하나 있네요. <laughs> 자, 아이고, 야, 오늘은 희한하게 진짜 콜이 별로 없었던 것 같아요. 제 느낌상은. 제가 <laughs> 뭐 당연히 못하는 걸 수도 있는데 제 느낌상은 못 받아서, 자, 후반전에 좀 잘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동하면서 또 좋은 콜 있으면 잡고 올게요. 자, 잠깐만요. 네, 내립니다. 현재 시각 12시 17분입니다. 야, 콜이 자꾸 용인 그 기흥 쪽, 그 다음에 어디에요? 동탄, 요렇게만 자꾸 주는 거예요. 그 다음에 여기 3번 3단지, 그 다음에 뭐 이상한 경유, 역경유 뭐 있고, 그다음 삥바리 뭐 이렇게 있었는데, 다 마음에 안 들어서 버렸습니다. 자, 네, 요거는 단가 좋아서 그냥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조성모 동네 갑니다. 자, 매실이로 가서 마지막 복귀 콜 라인 아니면 부인천 들어오는 것만 잡는다면 조금 괜찮을 것 같아요. 자, 요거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좀 이따 뵈시죠. 네, 윤대리입니다. 현재 시각 1시 14분입니다. 자, 호매실동에 잘 도착을 했고요. 와, 어디야 돼? 권선구청 쪽으로 조금 걸어 나가다 보면 또 괜찮은 콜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일단은 시간이 좀 많이 오버됐죠. 네, 보통 한 25분, 30분 안쪽으로 올 수 있는 곳인데, 경유가 두 군데가 있었습니다. 3본 역 근처 한 분이랑, 그 다음에 수원 SK뷰 아파트 거기에 들렸다 오느라고 조금 걸렸고요. 자, 요거는 결제 금액 외에 그 현금으로 3만 원을 더 받았습니다. 그래도 오케이 하셔가지고 <laughs> 네, 아주 잘 받았습니다. 그러면 제가 실수령액이 61,800원이니까 7만 한 5,000원, 6,000원 요 정도 되는 매출을 올린 거라서 아주 뭐 나쁘지 않게 잘 온 것 같습니다. 물론 뭐 착지는 좋지는 않지만 뭐 지금 이 시간대는 뭐 어딜 가서나 또 똑같이 존버를 해야 되고 그러다 보니 뭐 나름대로 잘 왔습니다. 자, 이제부터는 복귀콜 쪽으로 이제 다시 부인천 쪽으로 들어가는 콜들을 좀 잡아 볼 거고요. 멀리 있으면 택시라도 타서 좋은 콜을 잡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푸단 다시 하나 가동해 놨고요.
자, 로지 다 탁송이네요. 다 탁송, 다 탁송. 우와, 탁송 뭐 이렇게 많아 여기. <laughs> 자, 그렇습니다. 자, 일단은 다시 장소 이동되고 콜 잡고 올게요. 잠깐만요. 네, 윤대리입니다. 현재 시각 3시 7분입니다. 야, 호매실동 어렵군요. 평일에는. 예, 롯데시네마까지 나와서 대기를 쭉 하고 있었는데, 와, 답이 없습니다. 답이 단 1도 뜨지가 않았어요. 그래서 야, 어떻게 해야 되나 했는데 지금 요거 삥콜 하나 떠서 그냥 일단 가도록 하겠습니다. 뭐 차비라도 벌도록 하겠습니다. 야, 쉽지 않네요. 자, 빠르게 일단 고색동 넘어가서 다시 또 영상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좀 이따 뵈시죠. 네, 윤대리입니다. 현재 시각 3시 29분이고요. 자, 고색 2차 아파트에 잘 도착을 했습니다. 자, 도착하자마자 지금 리스트에 요 광교 가는 거 에듀타운 50단지 떠 있어서 요거 잡았습니다. 바로 또 가도록 하겠습니다. 놀면 뭐합니까? 뭐 지금 콜이 있는 것도 아니고 <laughs> 바로바로 움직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잠시만요. 네, 윤대리입니다. 현재 시각 4시 8분입니다. 자, 영통구 광교 2동 뭐지? 50단지 아파트에 잘 도착을 했습니다. 광교 에듀타운 50단지요. 야, 오는데 신호가 계속 걸리니까 아주 답답해 죽는 줄 알았습니다, 진짜. <laughs> 아, 여기 택트리 되는지 모르겠네요. 아, 일단은 빨리 강남으로 가서 이제 집으로 복귀해야 되겠네요. 와, 너무 피곤하고 그 다음에 너무 추워가지고 진짜 혼났습니다. 아까 그 호매실에서는 그래도 그나마 그 건물 안에 있어가지고 그래도 안 추웠었는데, 야, 날씨가 영하 한 5도, 6도 이렇게밖에 안 되거든요. 어제보다는 덜 추운데도 오늘 뭔가 참 안 됩니다. 안 돼. 아, 참 힘드네요. 오늘 진짜 고생 프로젝트인 것 같습니다. <laughs> 자, 일단은 여기 이거 하나 있고, 로지는 5km에 아예 없어요. 지금 큰일입니다. 큰일 진짜. 네, 이거 똑같은 거고. 자, 일단은 장소 이동되고 다시 영상 이어갑니다. 잠깐만요. 네, 윤대리입니다. 네, 현재 시간 5시 10분이고요. 광교에서 지금 첫차 타고 신논현으로 나가는 거 버스 타고 가고 있습니다. 왕팬입니다. 왕팬. 아, 진짜 너무 고생만 해서 너무 힘들었어요. 자, 그래서 일단 강남 나간 다음에 전철 타고 그냥 복귀를 할 거고요. 1월달 정말 힘드네요. 근데 오늘 특히 더 힘들었던 것 같아요, 진짜로. 아이고. 자, 여러분들은 어떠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일단은 뭐 마지막까지 최선 다했고, 일단 오늘은 첫차 타고 복귀하도록 하겠습니다. 집에 와서 얼른 씻고, 아, 자고 싶어요. 오늘 너무 피곤합니다. 자, 고생들 많이 하셨고요. 저기 지금 많이 계셔가지고 크게 말을 못하겠어요. 자, 내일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